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활기차게 시작을 하고 싶은데 참 잠을 이겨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말씀도 보고 운동도 하고 조금 더 활기차게 시작하고 싶은데 참 아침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일어나자마자 정말 기도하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계속 나도 모르게 내일 일을 걱정하게 되고 염려하게 되고 또 일어나자마자 오늘 해야 될 일을 생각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아, 내가 참 걱정을 안 한다고 생각했지만 참 많은 부분을 염려하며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주어진 거를 책임감 있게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제가 거기에 너무 매여 있어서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정말 기쁨으로 시작하고 주님과 함께 한다는 그 믿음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상황이 바뀌지 않더라도 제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느냐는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 삶 속에서 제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분명 다름을 느낍니다. 내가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환경에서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내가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이해하게 되고, 지극히 이기적이었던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면, 기도하면 먼저 섬기게 되는 그런 마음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근심과 염려 속에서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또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을 신뢰하면서 또 힘차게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 45편, 46편입니다. 45편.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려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46편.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